이 편 너무 재밌어요. 강추할게요. 어떤 거냐면 어디지? 며칠자야? 이거지? 이 웃음 이모티콘 2개, 2018년도 9월 21일. 21일 날 내가 뭐 했을까? 저 요즘 <clears throat> 날짜에 대해서 막 의미부여가 아니라 막 그 있죠? 한 달 나가서 얘기해야 돼, 여기서. 한 달 전에 날짜에, 아니 그니까 아 뭐라 얘기해야 되지? 아 그냥 되돌아가서 막 다시 보는 막 그런 걸 하고 있어요. 이건 나중에 정리해서 얘기하고. 아무튼 이 편 재밌다. 아 재밌어. 난 이런 걸 보고 싶었어. 지금 딱 발견해서 너무 재밌고 아껴봐야겠어. 한 5분에 한 번씩 봐야겠다. 웃음 한 번 터질 때마다 한 번씩 멈춰놓고 봐야겠다. 너무 재밌어요.